어깨에도 올라오고 손에도 올라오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 방금 똥 싼 것 같아. 이렇게 똥을 싸고 튀거든요.
집요정.
안녕, 집요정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어, 요즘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진짜 많죠. 집에서 강아지라든지 고양이라든지 요즘에 일 인 가구가 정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저도 어, 예쁜 새들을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거든요. 사실 저도 고양이랑 강아지를 너무너무 키우고 싶긴 한데 제가 이제 혼자 살고 또 일도 바쁘다 보니까 그걸 밀착적으로 이렇게 케어줘야 되는 친구들은 제가 완전히 그 친구들을 책임질 자신이 없어가지고 저는 새랑 물고기를 키우는데 오늘 저희 집 새 친구들을 어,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우리 첫째, 우리 첫째 구름이고요. 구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두 살 정도 됐거든요. 어, 그리고 어, 십자매라는 새 종류고, 이 친구가 이제 십자매 중에 백십 자매예요. 하얀색이라서. 어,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보면, 머리가 이렇게 자세히 보면 구름아 일로 와, 구름아 뜯지 말고, 그 머리가 이렇게 눌린 것처럼 이제 그게 이제 이 친구들이 품종인 거죠. 도가머리라고 머리가 이렇게 눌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암컷입니다. 여자아이고요. 엄청 발랄하고 귀엽죠? 잠시도 이렇게 가만히 못 있습니다. 뭐 궁금해가지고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물어 뜯고 이렇게 음. 검은 색깔 턱시도 한 것 같은 요 빨간색 부리. 이제 이 친구는 어, 긴 꼬리 금정조라는 새고요. 이름은 홍시. 부리가 빨개가지고 제가 홍시라고 이름을 지어줬고, 되게 성격이 조금 지, 지랄 맞아요. 성격이 되게 좀 쾌활하고 어, 이런 성격이고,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여기 여기 갈색깔 이 친구도 이제 십자매인데 펄십자매라는 친구고요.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저희 구름이 남자친구입니다. 구름이보다 한 살 어리거든요. 이제 연하남이죠. 이제 구름이랑 이제 부부예요. 부부. 이렇게 세 마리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로 이 새, 새도 종류가 있는데 앵무새를 되게 이제 반려동물로 많이 키우시는데, 사실 저는 앵무새도 예전에 키우긴 했었는데 어, 소음이 되게 많아요. 앵무새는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 거주하시면 민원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새들, 핀치, 이렇게 작은 새들도 이렇게 사람과 교감이 되고 좀 친하게 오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친구들의 장점은 이렇게 사람이 키우는 친구들을 분양받으면은 이렇게 사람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거든요. 이렇게 교감도 잘 되고, 그리고 크기가 작아서 관리할 게 크게 없어요. 그 목욕도 이 친구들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미용도 보내야 되고 목욕도 내가 다 씻겨줘야 되고 털도 다 말려줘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집에 목욕통을 넣어놓으면은 자기들이 수시로 목욕을 하고 털을 막 자기들이 골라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거에서 관리가 되게 편하고, 그리고 이제 또 집에 새소리가 숲속에 가면 나는 이제 그런 새소리. 그래서 저희 집이 이제 식물과 물소리와 이제 새소리가 이렇게 어, 나는 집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런 새소리가 어, 심신 안정에 좋다. 또 우리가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특히 강아지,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병원비라든지 뭐 또 아프면 수술비라든지 이런 게 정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관리비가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 사료라든지 간식 같은 거를 제일 비싼 거, 제일 좋은 거 이런 걸 먹여도, 야채도 먹이고 먹는 걸 최선을 다해서 좋은 걸 먹이고 해도 그렇게 비용이 많이 안 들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뭐 사도 삼 개월이나 사 개월마다 한 번씩 쇼핑을 하면 뭐 한 사, 오만 원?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고퀄리티의 것들을 먹일 수 있거든요. 너무 작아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그런데 장점이 있고, 그리고 되게 귀엽잖아요. 작아서, 그죠? 그러면 어, 장점 있으면 또 단점도 있잖아요. 친구들의 단점은 뭐냐? 아, 첫 번째는 친구들은 이제 풀어놓고 키우면 똥을 막 싸요. 이 친구들은, 새들은 장이 짧은 거 아시죠? 그래서 먹으면 싸고 먹으면 싸고 거의 뭐 똥을 분당으로 싸거든요. 조금 작은, 작긴 한데 어쨌든 똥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맞으면 기분이 좋진 않아요. <laughs> 똥을 좀 막 싼다. 그게 좀 최대 단점이고, 근데 또 신기한 게 똥이 냄새가 별로 안 나요. 그 강아지 똥이나 고양이 똥은 좀 냄새가 좀 심하잖아요. 사람도 그렇고. 근데 얘들은 냄새가 그렇게 안 나요, 똥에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얘들이 보면 이 집을 지금 좀 전에 갈아줬는데도 이 모이를 엄청 이렇게 흩뿌리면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 새나 이런 작은 친구들은 몸이 아프면 티를 잘 안 내요. 그래서 어디가 아픈지 잘 눈치를 못 채요. 그래서 이유도 모르게 갑자기 돌연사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좀 문제가 생겼을 때 일반 동물병원에는 못 가고 이제 특수동물병원, 이 소동물들 진료하는 병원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또 흔하지가 않아요. 근데 조금 어, 그런 게 단점이긴 해요. 우리 애들이 사는 집인데 여기서 이렇게 키우고, 그리고 이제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세 시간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새들이 새장에만 갇혀 있으면은 제대로 날지를 못하기 때문에 운동이 좀 안 되거든요. 이렇게 자유롭게 하루에 몇 시간 정해서 문을 열어놓고, 어, 이렇게 목욕통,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기 목욕통에다 물을 넣어놓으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이렇게 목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나무도, 이 나무 횃대인데 새들은 횃대가 꼭 필요하거든요. 횃대도 제가 이거를 깎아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자연적인 느낌을 내려고 이거를 한번 다 소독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줬거든요. 둥지, 어. 이렇게 위에는 또 식물들 이렇게 주위를 다 초록색으로 둘렀어요. 애들 주위를 이렇게. 동물이나 사람이나 초록색을 보면은 좀 되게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 애들 밥을 어떻게 챙겨주느냐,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주는데, 이제 요게 주식이긴 하거든요. 이제 혼합 모이예요. 그래서 이 안에 보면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씨앗 종류, 뭐 밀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다 섞여 있거든요. 뭐 제가 이거를 되게 고를 때 그냥 가격이 사실 비싼 걸로 골라요. 가격이 비싼 게 좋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또 뭘 주느냐, 이제 요거는 에그 푸드라고 하는데, 곡류에는 단백질이 좀 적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아미노산이라든지 단백질이 많이 든 단백질 사료라고 보면 돼요. 근데 요거를 항상 같이 급여해 주는 거죠. 단백질 푸드. 또 요거는 이제 이 부리를 건강하게 이렇게 해주는 이런 칼슘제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얘들이 최 좋아하는 것 중에 이건 무염 국수거든요. 요거는 이제 얘들 전용으로 나온 국수예요. 그래서 뭐 당근 즙을 넣어서 이렇게 색깔이 나왔고, 이렇게 무염 국수라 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씹어 먹는 걸 이렇게 뿌리로 이렇게 짝짝짝 씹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국수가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추 같은 거, 냉장고에 보면 항상 이렇게 야채를 조금 둬요. 상추 이런 거를 어, 상추 이거 이렇게 해놔가지고 야채도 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정도는 항상 급여해줘요. 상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들은 또 친환경 무농약으로 달아놓으면은 얘들이 좋아, 잘 먹어요. 이렇게 얘들이 이렇게 상추를 엄청 좋아해요. 채식을 또 좋아해가지고 주면 막 이렇게 또 뜯어먹고. 맛있어? 아, 이것도 이거 다 뜯어놨네. 단점 하나 추가하게 할게요. 이렇게 식물도 이렇게 뜯어요. 이렇게 귀여워요 아주. 그러면은 이렇게 작은 새를 키우고 싶다 사실 분양을 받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런 작은 새들이 다 사람한테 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런 어, 관상용으로 키우는 작은 새들은 사람을 엄청 무서워해가지고 그런 친구들은 밖에 조금 꺼내놓기도 그렇고, 사람이 이렇게 손 대면 난리가 나요. 푸드덕거리고 이게 무서워가지고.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키워가지고 사람 손이랑 사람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분양받아야지 이렇게 교감하면서 좀 키울 수 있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 네이버나 뭐 이런 데 보면 이런 카페가 있어요. 교류하는 동호회라고 하죠. 그런 카페에 보면은 이제 이 친구들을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새끼를 키워가지고 가정 분양을 이렇게 해주세요. 저도 다 가정 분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카페나 동호회를 찾아서 들어가셔가지고 지역별로 이렇게 분양 글이 올라와 있거든요. 입양하고 분양하는 그런 글들이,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새 종류도 또 되게 많아요, 이 친구들이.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반려동물, 저희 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동물을 너무너무 키우고 싶고 반려동물을 키워보고 싶은데 어, 강아지나 고양이는 내가 밀착 케어를 해줄 자신이 없다 하시면은 이 작은 새 핀치도 어, 반려동물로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장단점 이런 것도 설명해 드렸으니까 혹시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댓글로 이제 알려주시고요. 분명히 또 단점들도 있으니까요. 어, 귀엽다, 예쁘다고 무턱대고 이렇게 분양받지 마시고 사전에 좀 충분히 알아보시고, 그리고 얘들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 때, 그럴 때 분양을 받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머리 올라와가지고 놀기도 하고 똥 싸고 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좋아요. 이렇게 새소리도 들려주고 그러니까 예쁜 반려동물도 키우시면서 행복한 일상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 얘들 안녕. 안녕. 이렇게 똥을 싸고 튀거든요. 요게 아까 제가 말했던 최대 단점, 똥을 싸고 튄다. 근데 중요한 건 똥을 싸고 항상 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물티슈를 닦아야 되긴 하거든요. 예.